일 장 이십일 절인데요. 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네. 오늘 제목은 임마누엘이고요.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다. Jesus라는 이름을 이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죠? 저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이런 뜻이라는 거죠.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 예수스예요. 예수, 예수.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라는 이름을 부를 때 예수님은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다라는 뜻. 오늘 임마누엘이라는 뜻, 그리고 예수라는 이름의 뜻을 여러분 마음속에 확실히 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음. 구약의 이름 중 한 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 이전에 구약 성경에도 한 이름이 있는데요. 어떤 이름인가 하면 사무엘상 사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한 여인이 아이를 낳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날은 그녀 인생의 최악의 날이었어요. 성경은 어, 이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투를 하는데 블레셋이 너무 강해서 이스라엘이 막 지고 있었어요. 계속 패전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었어요. 근데 이, 이 여자가 아이를 낳으려고 하는데 이제 이 여자의 시아버지가 누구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엘리 제사장이에요. 엘리 제사장인데 어, 전투를 하다가 그의 아들 옴니와 비느하스가 어, 전쟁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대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이 전쟁에서 죽었다라는 것이에요. 사람들에게 빼앗긴 날이에요. 사무엘상 사 장을 읽어보면 초반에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전투가 있고 막 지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언약궤가 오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내용은 홍해바다에서 애굽 사람들이 다 몰살했다는 얘기를 그들 또 나름대로 전해들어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 그 모세가 가른 그 지팡이가 들어있는 그 언약궤, 하나님의 십계명이 들어있는 그 언약궤가 이 이스라엘 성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스라엘을 쳐서 그 언약궤를 자기네 부대로 가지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인생 최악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남편도 죽었지, 그리고 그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령이 와서 보고를 했더니 이 엘리 제사장이 의자에 앉아있다가 떨어져서 문턱에 목을 다쳐서 죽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여자에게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에서 졌고 자기의 남편도 죽고 시아버지도 죽고 자기 가족이 다 죽은 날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어, 아기를 낳았단 말이죠.
아이의 이름을 지었는데 무엇이라고 지었냐면 이가봇이라고 지었습니다. 이가봇. 이가봇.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할 이름은 임마누엘이 있지만 이가봇이라는 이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가봇. 이름도 희한하죠. 이가봇. 이가봇인데 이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서 떠났다. 나에게서 떠났다. 우리는 졌고 이제 블레셋 사람들에게 포로로 잡혀갈 거고 우리의 인생은 끝났다. 라는 뜻으로 아이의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라는 거죠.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었다라는 거예요. 이 여인의 심정이 그런 상황인 거예요, 지금. 여러분, 절대로 어, 우리의 현재 상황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지 않게 해야 합니다. 지금 힘들 수 있어요. 지금 괴로울 수 있어요. 지금 아플 수 있어요. 지금 우리에게 빛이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삶의 미래까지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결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이 여인에게는 지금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리고 미래가 없을 것처럼 계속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 있을 것처럼 그렇게 생각되어지겠지만 그렇게 아이의 이름을 지었으면 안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이름을 아이에게 주었어야지만 그 자신의 상황도 변할 수 있다는 거죠.
아멘.
내 삶에 이제 기쁨은 없다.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에서 떠났고 내 결혼 생활과 내 가족과 내 미래는 이제 끝이 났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아이의 이름을 그렇게 짓게 만들었는데, 여러분, 영광이 떠났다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 인생에선 단 한순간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서 오늘 읽은 본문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구절에서는 옛 선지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뜻이 무엇이죠? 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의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죠.
아멘.
이렇듯 성경에는 두 가지의 이름이 있고요. 두 가지의 선택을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떠났다고 생각하는 것, 그냥 포기하고 믿지 않고 희망을 버리고 꿈을 갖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 삶에 위대한 일을 행할 것이라는 기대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나 임마누엘의 태도를 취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고 하는 이가봇의 태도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임마누엘의 태도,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한 것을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멍하게 그냥 이렇게 굴종에 의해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복종에 의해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선택할 수도 있고 이가봇을 선택할 수도 있고 임마누엘을 선택할 수 있지만 임마누엘을 선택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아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수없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어려운 길, 이 가난하고 어려운 이 교회에서 함께 기둥이 되려고 하는 우리 모두의 선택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프라이드가 정말 남들이 가지 않는 길, 돈도 안 되고 어떤 뭐 칭찬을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어려운 길 다섯 시간, 여섯 시간씩 차를 타고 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차를 타고 오고 갔다 오면 맨날 유 목사님한테 혼나고 니네 왜 열심히 안 하냐? 더 열심히 해라. 그렇게 혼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포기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그 선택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직장을 구할 때요, 청년들이요, 주일날 나오라고 하는데 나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주일날 교회를 가야 하기 때문에 이 회사에 지원하지 않겠습니다. 그 선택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점점 세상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구조로 흘러갑니다. 불이 꺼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 밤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위한 일자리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돌려 생산을 하고 이십사 시간 근무를 하게 되고, 이제 휴일도 주일만 쉬는 시대가 아니라 평일날 자기가 원하는 날 쉴 수 있는 시대가 된다는 거죠. 이가봇의 태도에 사로잡히게 되면 그렇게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에 인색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도 기쁨도 희망도 재미도 감사함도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예전에 제가 개척했을 때 시간이 많이 흘러서 벌써 육, 칠 년, 칠 년, 팔 년이 돼가는데 그때 정말 매일 상황이 매일 슬프고 힘들고 괴롭고 걱정하고 우울하기만 했던 것 같아요. 뭐 저는 뭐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같이 함께 하는데 그런 느낌을 받는 거죠. 그때 제가 제 와이프에게, 지금의 와이프에게 위로했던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이 상황을 바꿀 수는 없지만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한 가지가 있다. 그건 뭐냐면 이 상황 때문에 누구를 원망하고 괴로워하고 아파하기보다는 서로 더 아껴주고 서로 더 위로해주고 서로 안아주는 건 우리가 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미워도 그렇게 우리는 더 의지적으로 더 노력해야 한다. 물론 그 당시 상황은 위로가 되지 않았을 수 있어요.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단 한순간도 우리와 함께하지 않을 순간이 없었습니다.
아멘.
네.
상황은 이가봇이라는 이름의 뜻처럼 하나님이 왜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것 같지? 라는 상황을 보여줄 수 있어요. 누구에게나. 그러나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지만 단 한 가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의 마음과 우리 태도를 우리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뭐 웬만한 뭐 시련 안 겪어본 사람 없잖아요. 다 한 번씩 뭐 아픔을 겪어봤잖아요. 그 당시를 회상해보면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아파하고 괴로워했었던 적이 있죠. 그러나 우리 인생에 다시 한번 위기가 찾아오거나 우리, 한, 우리 인생에 다시 한번 어떤 고난과 시험의 순간이 찾아온다면 우리는 당당하게 아프지 않고 그거 터널을 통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 어떻게 우리의 삶과 미래를 바꾸실지 기대하면서 우리의 삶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분명히 하나님 한 번 더 던져주실 거예요. 그런 선택의 순간을. 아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괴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인생에 앞으로 더 많은 문제가 우리를 분명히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모두는 나쁜 일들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이 우리를 좌지우지하게 우리의 신앙을 바꿔버리게 그렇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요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짜 이유입니다. 어떤 사람은 우울증으로 괴로워해요. 여러분, 그거는 어, 이게 영상에도 나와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거는 올바른 크리스찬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우울증으로 괴로워한다는 거는 그거는 신앙을 올바로 붙잡고 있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어려워도 내가 괴로워도 내 상황이 지금 나를 저 깊은 수렁 속으로 끌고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그거는 나에게 병으로 다가올 수 없어요.
아멘. 아멘.
공황장애가 찾아와서 병원을 찾아가서 약을 먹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는 신앙관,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생각이 올바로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믿다가 하나님을 떠나서 쉰다. 이거는, 그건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정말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어떤 것을 기대하고 계신지 분명히 알고 있는데 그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산다는 것은 신앙이 잘못되어 있다는 거죠.
교회를 떠나서 잠시 방황한다, 저 교회 잠시 안 나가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분명히 위기가 찾아와서 내가 혼자 있고 싶고 혼자 괴로워하고 싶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는 그 모습이 여러분 가운데 분명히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작정하고 계십시오.
아멘.
어, 나 힘드네? 그럼 뭐라고 했지? 아, 하나님 앞에 엎드리라고 했지. 제가 용우와 인테리어를 하다가 용우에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용우야, 일을 하다가 우리가 다쳐서 손가락이 잘릴 수도 있고 팔이 하나 없어질 수도 있어. 그러나 그런 아픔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어야 돼. 과하죠, 이야기가. 팔이 하나 없어졌는데 네가 안 당해보니까 그런 이야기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분명히 그런 아픔과 그런 괴로움이 분명히 팔이 하나가 떨어져 나가는 그 아픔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을 주시냐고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인생이 끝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떠난 게 아니에요. 이가봇이라고 이름을 지은 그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상황은 나에게 장애라는 그런 엄청나게 큰 아픔과 핸디캡을 줬지만 그 이후에 있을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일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진짜 크리스찬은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돼.
아멘.
그렇게 제가 용우랑 얘기한 적이 있어요. 진심으로 이런 아픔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우리의 신앙은 그런 외부적인 요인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는다 안 믿는다 변하는 그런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 상황이 어려워졌네? 내 상황이 이거 뭐야 진짜. 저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괴로운가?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진짜 신앙인입니다.
아멘.
베드로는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잖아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너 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랑 너 함께 다니던 자가 아니냐? 베드로가 처음에 무슨 소리냐? 난 저 사람을 알지도 못한다. 너 내가 봤는데, 너 예수님이랑 예수랑 함께 있는 걸 내가 봤는데? 아니다. 나는 저를 알지도 못한다. 욕을 퍼붓죠. 저주를 하죠. 근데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진짜 믿게 만드십니다.
베드로는 그 상황이 아마 끝난 것처럼 느꼈을 거예요. 예수라는 사람을 통해서 자신의 지위와 자신의 생활과 이, 이 로마 시대의 압제 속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시대를 꿈꾸며 살았을 텐데 그 모든 희망이 물거품이 되고 자신들은 다시 자기들의 옛날 과거 위치로 돌아간다는 거죠. 상황이 정말 최악이었죠. 그러나 그의 선택은 이가봇이었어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떠났구나. 그러나 우리의 선택은 성경을 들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극복시켰는지 수많은 사례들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선택은 늘 한 가지. 예수, 임마누엘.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우리에게 두려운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멘.
우리의 신앙은 외부적인 요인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함께 선택해야 할 좋은 키워드입니다.
아멘.
이가봇. 그냥 듣고 잊어버릴 얘기가 아니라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지 않은지 늘 우리를 점검하게 만드는 이름이어야 하고요. 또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은 우리가 늘 어려움 속에서 괴로움 속에서 항상 기억해야만 할, 떠올려야만 할 소중한 이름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